Hi 여러분, 유튜브에 뭐야 뭐야 유튜브에 악몽런을 끝까지 깨는 사람이 없더라고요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악몽런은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세팅을 잘해야 된다는 건데요. 젤리 세팅. 음, 아, 오늘은 이게 땡기는데 이게 구별이 잘 돼야 됩니다, 여러분. 전 이걸로 할게요, 세팅을. 특징은 무지개 곰젤리와 왕곰젤리를 다른 세트로 하나도 관련 없는 걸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왕곰젤리는 정말 구별이 겁나 잘 되는 이상한 젤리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헷갈려요. 이거랑 노란 곰젤리랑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오늘만 이상한 눈젤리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포런 해보겠습니다. 악몽런. 아니 근데 갑자기 왜 사 케이로 저장을 해? 사 케이로 저장하기 필요는 없어. 천팔십이면 되는데. 자, 볼게요. 깼고요. 여기 깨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팬케이크 잘 따라오는지 보시고요. 음, 아주 좋아. 유튜브로도 여기 스토리, 스, 헉, 미친. 여기 나오네. 스포를 안 당했기 때문에 사실 하나도 모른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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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야, 난이도가 좀 많이 올라갔는데? 길어서 트랙 중에 중간에 잘라내는 트랙도 있을 것 같아. 오케이, 일단 괜찮아. 좋아, 좋아. 괜찮은데? 팬케이크 잘 따라오는지 봐야 되고요.
어, 이상해, 이상해. 이상해. 맞으면 어떻게 되지? 궁금한데? 어, 이상해, 이상해. 어, 진짜 악몽이네, 이거는. 아니, 미친. 이건 내가 실력이 안 좋아서 안 되는 거잖아. 짜증나네. 진짜 악몽이 돼버렸네. 어머, 죄송. 아, 이 단계는 제가 유튜브 영상을 봤어갖고 패턴을 다 기억해서 깼습니다. 쉽게. 한 시간짜리 영상을 보면서 열심히 네, 익혔기 때문에 매, 매우 쉬웠고요. 근데 쓰리는 지금 하나도 모르는 상태죠. 배경이 좀 이상한가? 배경이 좀 이상한데? 배경이 원래 저랬나? 무슨 그, 어, 순서가 틀렸다. 순서가 잘못됐어. 무슨 그 라바 뭔지 아세요? 그 서울랜드에 있는 라바처럼 어, 그 막 돌아, 날, 돌아가는 게 있네? 어, 타보고 싶다. 근데 너무 위험해 보이네. 마지막에 악마였죠? 배경 원래 저랬네? 어, 괜찮아, 괜찮아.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천사 혼자 움직이는 거 겁나 귀여워. 원래 나뭇잎 붙어 있었고요. 음, 정상이야. 사실 아까가 더 쉬웠는데. 대놓고 틀려갖고. 물론 부딪혀서 망했지만. 괜찮은데? 팔 번 출구 보셨나요? 어, 화살표 이상해요. 화살표 방향이 바뀌었죠? 공략 안 받습니다. 이거 너무 쉬워, 근데. 아, 화살표가 왼쪽으로 가 있네? 저거 원래 저랬나? 저, 저 표지판은 원래 왼쪽으로 보- 보고 있었나? 기억이 안 나냐? 깃발이 막 반대로 펄럭이면은 개웃기겠다.
어, 이상해, 이상해. 좀 둠칫둠칫. 귀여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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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스킨 자랑하는 거야, 뭐야. 아주 좋아요. 귀여워, 귀여워. 좀비 아주 귀엽고, 저 천사 악마 서로 바꿔 입은 거, 뭐 둘이 사귀니? 킹받네. 아주 좋아. 악몽이라기엔 분위기가 너무 좋지만, 화살표, 아, 원래 저렇게 한 방향으로 돼 있는 게 아니었구나, 화살표가. 괜, 어, 순서가 바뀌었네. 순서가 바뀌었어. 바닥에 좀 노란색이 뭐가 생긴 것 같아. 아무튼 악마가 맨 끝에 있어야 되죠. 바닥에 뭔가 표지판 저 이상한 거 위에 뭔가 노란 색깔 뭐가 올라간 것 같은 기분이. 진지하게 보겠습니다. 원래 올라가 있구나. 음, 괜찮아. 음, 괜찮아. 어, 아, 괜찮은데? 어떡하지? 어머, 너무 쉬운데? 실화냐? 개 쉽잖아. 어, 개 이뻐. 저 스킨 가지고 싶다. 아, 빼빼로 먹고 싶다. 근데 마지막은 이 악마 소년 이 친구의 꿈길잡이의 악몽이면 참 재밌을 텐데. 사실 제가 악몽을, 악몽이 있는 거야. 제가 꿈 길잡이인데 쟤도 사실 악몽을 꾸는 거지. 변태 같다고요? 응. 카페를 해보자. 얼음. 어, 어, 뭔가 틀린 것 같다? 미안하다. 아유, 귀여워. 톡소라고? 오케이. 뭐야, 이거. 초코. 오, 예.
커피 버블티? 버블티 어떻게 하냐? 아, 이게 밤이 아니라, 아, 저거 밤인가? 이게 부자라고? 실화냐? 잠깐만. 버블티는 어떻게 만드는 거야? 애초에 그 동글동글한 게 없는데 버블티를 어떻게 만들어? 저거 동글동글한 게 그거던데? 밤이던데, 밤. 어떻게 만들어? 잡것들아. 그리고 제가 맵메이커를 만들었습니다. 이거 보실? 엥? 내가 만든 맵으로 매칭을 할 수가 있어? 어? 레알? 마드리드? 어, 효과음이 너무. 어머. 내가 만든 거! 내가 만든 거! 아이씨, 안 돼! 아, 이렇게 내가 만든 걸 할 수 있구나. 아이, 잠시만요. 효과음 좀. 아, 나 예약해, 얘들아. 만렙인 걸 써야지. 아니, 볼륨 못 줄이나? 와, 스킨 입는 거 봐. 개부럽네. 난 스킨도 있어. 잘생겼지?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와, 야무지다. 야무지다. 내 걸리는 맛이야. 내가 근데 내가 만든 맵은 외국인들을 배려 안 하는 맵인데. 아이고. 아니, 뭐야. 와, 렉 걸려. 좀 구라고요? 렉이 걸리지 않습니다. 이기기가 너무 힘든데? 나 너무 못하네.
너무 한국인을 위한 맵이라서 조금 거시기한 면이 있다. 얌. 자, 가보자. 내가 만든 맵. 내가 만든 기린 그린. 누구야? 트롤 누구야? 똑바로 안 해? 아, 로비에서 벗어나면 안 되는구나. 아, 뭐야? 차별하지 마라. 맵을 저걸로 보여드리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. 내가 쉬운 거 할게. 어차피 일 렙이니까. 점수 못 내기만 해봐. 겁나 째려볼 거임. 자, 힐링이 되네요. 왜 이러죠? 돈이 왜 이렇게, 왜 이래요? 원래 이렇게 돈이 많은지. 이분 전생에 돈이 좀 없으셨나? 자꾸 돈을 이렇게 뿌리시는 이유가. 와, 이거 돈 샤워를. 근데 어차피 여기서 버는 돈은 실제로 못 얻는데 자꾸 돈을 이렇게 뿌리는 이유가 뭘까? 어, 우리 팀이 압승인데? 개꿀띠. 아, 제발 돈 지옥이야 이거. 돈이 너무 많은 것 같아. 안 돼.
뚜루뚜뚜루뚜뚜뚜뚜. 아, 여기 맵 좀 넓다. 길다. 아, 잠깐만. 내가 만든 맵 얘네, 얘네로 쓰면 능력 다 계속 뚫어서 갈 텐데. 용쿠로 해야 되는데, 내 맵? 생각해보니까. 어머, 싸가지 뭐야. 아니, 길이랑 다르면 어떡해요. 죄송한데. 이거 암묵적인 룰을 깨시면 어떡합니까? 오, 좀 잘 만들었는데. 내 맵은 못하잖아. 내 맵은 쿠키 쓰면 다 의미가 없는 맵인데? 보시면 알아요. 왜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지. 한번 보여드릴까? 아, 진짜. 아, 찐막, 찐막. 안 나오면 울을 거임. <laughs> 아니, 쿠키가 능력이 있으면 안 되는데? 아, 나 진짜 이거. 이건 아니지. 어, 밥 먹어야 되는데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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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점수가. 어머, 이건 먹어야 돼. 아, 너무 놓쳤다. 이번엔 지겠는데? 내가 너무 트롤인데? 아니, 이거 이 사람이 이런, 이런 의도로 만든 맵이 아닌 것 같은데. 능력 때문에 다 지나가네?
어? 뭐야, 우리 팀 애매해. 우리 팀 애매해. 아, 이걸 지네. 오, 오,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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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 공개잡 떴나요? <gasps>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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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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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염. 어머, 귀여워. 어머, 자랑해야겠다. 염. 저리가. 너 간지가 안 나. 간지가 안 나. 일로 와. 됐어. 뽑아버렸기. 아, 다음 편에 제 완성된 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